효성화학은 SK와 SK머티리얼즈 합병으로 SK머티리얼즈가 소멸되면 반도체 특수가스 대장주가 된다는 기대감에 주가가 급등했습니다. SK머티리얼즈 대체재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효성화학 주가는 26일 11.17% 급등한 39만 8천원의 장을 마감했습니다. 거래량은 전날보다 3.5배 급증했습니다. 이날 주가는 1월 4일에 15만 9,500원에 비해 2.5배 상승했습니다. 효성화학은 그동안 SK머티리얼즈에 비해 상대적으로 NF3의 가치가 부각되지 못했습니다. 그동안 생산 용량이 늘어나고 영업이익률도 향상되면서 새로운 여건을 맞았습니다. 투자 주체별로는 개인은 29,000주를 팔았습니다. 외국인은 15,000주, 기관은 14,000주를 각각 사들였습니다. 효성화학은 소액주주 비중이 39% 수준에 이르고 있습니다. 글로벌 이코노믹은 스톡TV가 특허 출원한 BM 모델을 이용해 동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동영상은 참고용이며 투자자에 대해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